조용히 불어오는 듯 그대가 내게로 다가와 차디찬 내 맘을 녹여준 당신의 따스한 눈빛에 I'm falling in love with all my heart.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따스한 봄날처럼.
아, 이 고양이가 또 들어왔었네. 고양이들이 또 들어왔다 갔어. 하하, 요놈들.
발자국 장난이야?
아우.
난리 났어?
아니 뭐 딱히 뭐 엄청난 걸 한 건 아니고 그냥 여기서 누워 있다가 간 것 같아.
야이씨, 똥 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요 밑으로 물이 이 구멍 사이로 물이 들어왔네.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구만.
왜 이러고 있어? 응? 김도궁이 왜 이러고 있어?
자, 오늘은 이렇게 도가니 스지 수육 밀키트입니다. 백년밥상에서 협찬해 주셨어요. 오, 왕갈비 2대, 아롱사태 100g, 100g 더, 아롱사태 200g, 도가니, 육수, 야채들. 와, 많다. 냄비에 이렇게 여기를 도가니, 왕갈비 2대, 육수를 붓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덥습니다. 소스를 좀 만들어야죠. 두 개. 자, 이렇게 하면 소스 1인분. 열어볼까요? 우와. 아롱사태랑 스지랑 왕갈비랑 그렇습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엄청 맛있는데?
맛있지? 자, 짠!
짠. 짠.
짠. 그거 아니야. 그거 술이야.
도현이 물 줘?
오.
야, 안 줘, 울어.
와. 아롱사태, 갈비, 도가니. 3쿠션이다, 3쿠션. 우와. 자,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laughs> 나름 괜찮아요. 자, 도현이 식으면 먹어요. 하나, 투하.
너무 TV.
와, 완전 맛있는데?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되지? 아롱사태 돼지국밥인가? 뜨거워. 자, 엄청 맛있지.
엄청 맛있는데?
그 닭백숙? 그지? 느낌은 닭백숙인데.
김가루 뿌리면 더 맛있겠다.
그러니까 수육 국물에다가 간을 살짝 해갖고 밥을 넣어서 백숙 죽처럼 했는데 정말 맛있네요. 이제 잘하는구려.
어렵다고.
<laughs> 아, 눈이 옵니다. 근데 습설이라 오늘 다른 지역은 또 텐트 몇 개 무너질 수도 있겠어요. 바닥에 매트 하나 깔았고요. 그 위로 전기 매트 하나 두고 침낭 덮고 잤어요. 되게 따뜻하게 잤습니다. 얘가 바로 밑으로 뜨거운 바람을 내려주니까 아주 좋습니다. 눈이 마구 내리고 있어요. 이제 아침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착화제가 다 떨어져서 요놈 토치로 하겠습니다. 확실히 금방 붙긴 하네요. <laughs> 오늘도 저번 주와 크게 다른 메뉴는 아닙니다. 오늘은 햄야채 볶음밥. 오늘은 깨를 갖고 왔는데 계란 후라이를 안 갖고 왔어. <laughs> 뭔가 하나씩 맨날 빠뜨리는 것 같아요. 시그니처 숟가락. 가져갔어요. 자, 여기다 놓고 먹어요. 볶음밥 투하.
자, 한 입 드셔보시오. 기가 막힐걸?
김치 먹어. 김치볶음밥이요.
어때요? 맛있지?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김치볶음밥 2인분입니다. 250, 450. 짠! 빠질 수 없죠. 고추 참치라면입니다.
뭔가 먹고 있는데 끊기는 느낌이야.
자, 고추 참치라면입니다. 짠! 오늘의 아빠 엄마 식사입니다. 김둥이는 한 그릇 반을 다 먹어버렸어요. 여기는 배고픈 엄마가 조금 쪼사 먹었고.
헐.
<laughs> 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디 드세요.
아.
네. 망했어요. 맛있게 이렇게 다 먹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
헐.
<laughs> 이게 무슨,
할 수 없지 뭐. 다시 찍어?
뭘 어떻게 다시 찍어? 다 먹었는데. <laughs> 망했어. 망했어.
할 수 없지 뭐.
조용히 불어오는 듯 그대가 내게로 다가와 차디찬 내 맘을 녹여준 당신의 따스한 눈빛에 I'm fall in love with all my heart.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따스한 봄날처럼 I fall in love.
오늘도 잘 놀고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요 매트 하나 깔았어요. <laughs> 요 발포 매트 하나 깔았더니 그래도 맨발로 있어도 견딜만 하네요. 자, 그럼 여기 TPO 창 닫고 오늘은 고양이 못 들어오게 앞문도 잘 막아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